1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사이버 중독 예방교육 시간입니다. 여러분들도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하거나 유튜브를 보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죠? 자, 우리가 읽을 그림책은 스마트폰에 갇혔어 라는 그림책이에요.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자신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그림책을 함께 읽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할게요. 스마트폰에 갇혔어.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서로 아주 친한 친구들이야. 바로 아델라와 타미랏, 카밀로지. 이 친구들은 싸우는 법이 거의 없었어. 신나게 뛰어놀고 수영도 하고 달리기도 하며 함께 책을 읽고 노래도 부르면서 즐겁게 지냈단다. 심지어 생일도 비슷했어. 그래서 생일 파티도 함께 했지. 친구들이 케이크의 촛불을 후 하고 불었어. 정말 멋지구나. 할머니가 말했어. 아이들은 급히 선물을 풀었어. 선물이 무엇인지 몹시 궁금해하면서 말이야. 정말 마음에 들어요. 아델라가 받은 선물은 정글북에 나오는 동물 인형이었어. 정글북은 아델라가 매번 재미있게 읽고 또 읽은 책이었어. 타미랏도 기대에 부풀어서 선물을 풀었어. 엄마, 엄마, 진짜 자동차 같아요. 타미랏이 받은 선물은 리모컨으로 조종하는 장난감 자동차였어. 부웅부웅 소리를 내는 자동차 말이야. 카밀로도 아주 멋진 공을 선물 받고 기뻐했어. 어? 그런데 식탁에 선물이 하나 남아있잖아. 내 스마트폰이야. 이건 장난감이 아니란다. 내가 혼자 다닐 때 무슨 일이 있으면 엄마, 아빠에게 전화하라고 주는 거야. 카밀로의 아빠가 말했어. 하지만 카밀로에게 스마트폰이 생긴 이후부터 문제가 하나 생겼어. 카밀로가 더 이상 친구들과 놀지 않았거든. 타미랏은 그런 카밀로 때문에 마음이 아팠어. 아델라도 카밀로가 걱정되었지.
어느 날 오후 친구들이 모두 모여서 활쏘기를 하고 놀기로 했어. 하지만 손에 스마트폰을 든 카밀로는 활쏘기 따위에는 관심이 없었어. 마치 혼자 다른 세상에 갇혀 있는 것 같았지. 스마트폰이 카밀로에게 최면을 걸었나 봐. 정글북에서 뱀이 모글리에게 그랬던 것처럼 말이야. 그런데 세상에, 카밀로뿐만 아니라 주위에 있는 아이들도 다 스마트폰만 보고 있잖아? 아델라와 타미랏이 활쏘기를 하고 있는데도 아무도 쳐다보지 않았어. 어떻게 된 일이지? 며칠 뒤 세 친구가 함께 모이기로 했어. 카밀로가 고개를 푹 숙이고 걸어왔어. 이번에는 무슨 일일까? 카밀로는 초조해 보이기도 하고 피곤해 보이기도 했어. 카밀로는 밤낮으로 스마트폰만 하고 놀았대. 자동차에서도 말이야. 그래서 카밀로의 아빠가 스마트폰을 숨겨버렸다는 거야. 카밀로를 걱정하던 아델라와 타미랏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바로 스마트폰을 끄고 모두 함께 소풍을 가는 거지. 세 아이의 가족 모두 들판으로 나갔어. 카밀로와 아델라, 타미랏은 전처럼 온종일 뛰어놀았어. 해가 질 때까지 놀았지. 어두운 밤이 되자 친구들은 바닥에 누워서 별이 빛나는 하늘을 바라보았어. 우와, 별똥별 떨어지는 거 봤어? 아델라가 놀라서 말했어. 밤하늘에 수많은 별이 깜짝거렸어. 친구들과 함께 보니 훨씬 더 예뻐 보였지. 세 친구는 다시 한번 더욱 가까워졌다고 느꼈어. 카밀로는 알게 되었어. 스마트폰을 꺼놓으면 가장 친한 친구들과 함께 진짜 멋진 세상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말이야. 어쩌면 이 이야기는 우리의 이야기일 수도 있어. 이제 스마트폰을 꺼봐. 스마트폰을 꺼놓으면 얼마나 더 멋진 일들이 펼쳐질지 누가 알아?
자, 이야기가 끝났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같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누가 나오나요? 자, 주인공 3명을 한번 말해보세요. 네. 타미랏, 카밀로, 그리고 아델라가 나옵니다. 아델라는 생일 선물로 무엇을 받았나요? 정글북에 나오는 동물 인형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타미랏은 생일 선물로 무엇을 받았나요? 잘 기억하고 있나요? 맞아요. 타미랏은 리모컨으로 조종하는 장난감 자동차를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카밀로는 생일 선물로 무엇을 받았나요? 그렇죠. 두 가지를 받았어요. 멋진 공과 스마트폰을 받았습니다. 스마트폰이 생긴 후 카밀로에게 어떤 문제가 생겼나요? 더 이상 친구들과 놀지 않았어요. 밤낮으로 스마트폰만 하는 카밀로에게 아빠는 어떻게 하였나요? 기억이 나나요? 맞아요. 스마트폰을 숨겨버렸습니다. 그래서 초조해하는 카밀로를 위해 친구들은 어떻게 했나요? 세 가족 모두 스마트폰을 끄고 소풍을 갔어요. 카밀로가 새롭게 알게 된 것은 무엇이었나요? 맞아요. 스마트폰을 꺼놓으면 더 멋진 세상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자, 우리 그림책 마지막에서 우리의 이야기일 수도 있다고 했죠. 혹시 스마트폰이 없으면 카밀로처럼 불안하거나 초조해하는 사람들이 있나요? 혹시 스마트폰 때문에 가족 혹은 친구와 이야기하는 것을 잊고 스마트폰만 쳐다보는 친구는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우리도 카밀로처럼 스마트폰을 꺼놓고 더 멋진 세상을 경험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아야겠죠? 유튜브나 스마트폰 게임은 우리 조금만 하도록 해요. 자, 바르게 사용할 때 우리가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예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우리 수학학습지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